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국민연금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십팔 년 만에 연금개혁입니다. 보험료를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사 퍼센트 올리고 소득 대체율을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삼 퍼센트로 올리는 내용입니다. 보험료 사 퍼센트를 올리는데 무려 십팔 년이 걸렸습니다. 국민연금법은 오 년마다 연금재정 추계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오 년마다 연금개혁이 되어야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연금개혁은 이천칠 년 노무현 리더십으로 연금개혁이 이뤄진 이후 십팔 년간 되지 않았습니다. 이제야 국민의힘이 주장하던 소득대체율 사십삼 퍼센트를 어, 이재명 대표와 저희 민주당이 수용했기 때문에 다시 연금개혁이 달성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연금개혁에 관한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에 대해서 가장 적극적으로 인정한 쪽은 흥미롭게도 조선일보 사설입니다. 애초에 연금개혁은 이십일 대 국회 마지막 국면이었던 작년 오월에 여야 간 합의 처리가 가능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 말 보험료 구 퍼센트를 십삼 퍼센트로 올리는 것은 양당이 모두 공감대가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남은 쟁점은 국힘은 소득대체율 사십사 퍼센트, 민주당은 사십오 퍼센트 주장했습니다. 고작 일 퍼센트 차이 때문에 십칠 년 만에 연금개혁이 물을 건너갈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안타까워했던 조선일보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사설을 통해서 합의에 근접한 연금개혁을 미루는 정치 세력은 역사의 죄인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날 민주당은 전향적으로 국힘이 주장했던 소득대체율 사십사 퍼센트를 수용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국힘이 자신들이 주장했던 사십사 퍼센트를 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선일보가 얼마나 화가 났던지 여당의 납득 못할 태도, 그간 연금개혁 주장 거짓이었나 라는 내용으로 사설을 냈습니다. 민주당의 주장이 맞고 여당을 성토하는 사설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삼 대 개혁을 내걸었는데 그중에 하나가 연금개혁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민주당이 국힘안을 수용하겠다고 하자 해방을 놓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 막바지에 국힘이 자신들이 주장하던 소득대체율 사십사 퍼센트를 받겠다고 하니까 그렇게 했는데 자신들의 주장을 자신들이 반대하게 된 진짜 이유는 당시 윤석열 대통령의 반대 때문이었을 겁니다. 한마디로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에게 좋은 일은 무조건 반대만 하는 밴댕이 소갈머리 마음가짐이 아니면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도무지 누가 여당이고 야당인지 헷갈릴 지경입니다. 이번 연금개혁 합의 처리 역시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정지 상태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직무정지가 아니었다면 또 분명 강력하게 방해를 했을 것입니다. 십팔 년 만에 연금개혁 리더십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의 결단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무려 일곱 번에 걸쳐서 연금개혁과 이재명의 리더십을 칭찬했던 조선일보 사설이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정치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행위예술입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와 함께 앞으로도 국민을 위한 정책이라면 조선일보가 찬성하고 보수가 주장하는 정책이라도 과감하게 수용할 것을 분명하게 약속드립니다. 민주당이 한 달여 전에 조선업 관계자, 어, 책임, 어, 회장단들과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그때 국가전략산업, 조선업을 국가전략산업, 기간산업으로 육성 지원하겠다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어제, 어, 민주당 그 저와, 어, 김병주 최고위원이 거제를 가서, 어, 또 조선업 협력업체들, 그리고 노동자들과 어, 대화를 나눴습니다. 어, 한미 조선 협력 등, 어, 기대로 인해서 조선업에 물이 들어왔다 이렇게 하지만 하청업체 노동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니 하청업체 노동자의 임금은 원천, 원청의 정규직의 육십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것은 매우 불공정한 상황입니다. 국가가 기간산업과 전략산업으로 조선업을 육성 지원해야 하고 또 우리 국회에서도 적극적으로 뒷받침하겠습니다. 하지만 기업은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와 더불어서 최근에 개발자나 디자이너 같은 전문적 지식을 가진 외국인이 국내에 취급, 취업하려면 숙련 전문 인력에게 발급해주는 이세븐 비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원래는, 어, 학사학위 이상의 자격증이나 경력 등 엄격한 요건이 있는데 법무부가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조선업 외국 인력 도입 애로 해소 방안의 일환으로 조선업 연수생의 일반 기능 인력 전환 허용 시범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박성재 법무장관이 베트남 국적의 조선업 연수생 스물네 명에 대한 일반 기능인력 비자 전환을 허가했습니다. 이런 식의 물꼬가 터지면서 당초 취지와는 다르게 국내 숙련 근로자와 조선업 연수생의 기능인력 전환 근로자와의 임금 처우 등 차별이, 어, 차등이 아니라 오히려 역차별이 생기면서 지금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본래 국제, 국제적인 기술 패권 경쟁 시대에 고도의 전문성을 갖춘 인재를 유치하기 위해서 이세븐 비자가 있었는데 이것을 지금 법무부가 일방적으로 풀어주면서 어, 우리 국내의 숙련 노동공들이 역차별받는 희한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결과에 대해서 어, 우리 민주당은 문제를 하나하나 다 짚고 이렇게 역차별받는 상황을 시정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시정하기 위한 제도적 조치를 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한미 조선업 협력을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 덕분에 대한민국의 조선업에 좀 기대가 많이 커지고는 있지만 우리가 미국을 반면교사 삼아야 합니다. 어, 이렇게 어, 자국의 숙련 노동공들을 어, 이렇게 도외시한 결과가 바로 자국의 제조 몰락으로 어, 결과가 빚어지지 않았습니까? 어, 대한민국도 이러한 전철을 밟지 않도록 국내의 기술 노동공들, 숙련 노동공들에 대한 처우 개선 그리고 어, 역차별에 대한 부분을 신경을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